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역대하 이십 장에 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주님만 바라봅니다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지난주 중에 여러분이 기도해 주신 대로 어, 저희 아이들을 만나러 미국에 잠깐 다녀왔습니다. 가면서 오면서 생각했던 것이 하나 있는데, 에, 공항에 도착해서 비행기를 타기까지 참 시간이 오래 지났어요. 많이 기다렸습니다. 뭐, 어, 기사를 통해서 일찍 가야 되고 많이 기다려야 된다라는 소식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 지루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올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비행기가 이미 공항에 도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비행기 안에서 또 한참 기다리고 한 시간 이상씩 기다렸다가 또 나오는 그러한 일들이 있, 있는 것을 보-, 봤습니다. 그런데 미국 갈 때 비행기를 타고 가서 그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도착을 하는데 비행기가 뭐 우리 대한항공 조종사들은 실력이 좋아서 아주 스무스하게 내리는데 아주 얼마나 세게 내리는지 바퀴가 터져나가는 것처럼 생각이 됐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아, 여기서는 사고가 나면 우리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또 올 때는 혹시 또 그렇지 않을까 여러 가지 염려를 하면서 아, 비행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 뭐 그럴 때뿐만 아니라 항상 이런 때로는 두려움과 염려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들을 이렇게 아주 복잡하게 만드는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거기 여호사밧 왕이 그런 마음을 지금 유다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이것을 잘 대처를 했을 때에 우리는 평안하게 지날 수 있지요. 그것이 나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 대처가 안 되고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선도 넘었고 이런 것이 나에게 불안으로 엄습해 오면 내 삶과 생활과 내 이 모든 일들은 더욱더 복잡하게 꼬여갈 것이에요. 이로 인해서 더 큰 노이로제에 걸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더 심해지고 계속되어진다면 아마 정신병으로 이어질 그 경우가 많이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감사하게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경우를 많이 기록을 해 놓았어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으려고, 어, 보려고 생각하는 이 본문 말씀 가운데 이러한 이야기들을 참 많이 또 자세하게 기록해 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걱정 가운데 있는 것은 뭐냐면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 세 나라가 연합을 해서 지금 이 유다를 쳐들어온 것이에요. 이 쳐들어온 것을 보니까 너무나 기가 막힌 것이죠. 여기 십이 절의 말씀 보면 우리가 오늘 뭐 본문으로 읽진 않았지만 그 중간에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라, 어, 바라보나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 말씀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 여호사밧 왕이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심정이었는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굉장히 절망적인 그런 표현을 지금 쓰고 있고 자기의 마음을 아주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뿐만 아니겠지요. 이 세 나라가 연합해서 자기네들을 지금 쳐들어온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에 이 유다 백성들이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는지, 얼마나 당황하고 있는지 이미 우리는 미루어서 짐작을 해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결, 결과는 알고 있지요. 이 전쟁에서는 승리합니다. 근데 그 결과를 알기 전에 어떻게 이길지, 그 전에는 참 암울한 거죠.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지혜를 가지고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한 어렵고 힘든 일들이 우리 앞에 처해 있을 때에 우리가 그 어려운 일들만 바라본다면, 그 힘든 일들만 우리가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는 그곳에 그냥 휘말려서 어떻게 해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호사밧 왕이 이러한 때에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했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바로 우리가 해야 될 모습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모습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여기 삼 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사밧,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였다. 할렐루야. 여호와께로 낯을 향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로 얼굴을 향했다는 것이에요. 여호와께로 우리의 나의 모든 것을 다 지금 집중하고 있었다는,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또 괴로운 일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처해야 될 아름다운 본보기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낯을, 낯을 향하면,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하면, 우리의 마음과 심령과 우리의 모든 포커스가 하나님께로 향해 있으면 우리는 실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절망에 빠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향하지 못하고 하나님께로 어, 향, 우리의 마음이 쏟아 있지 아니하다 보니까 우리는 실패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로 여러분의 얼굴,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과 이 모든 것을 포커스를 맞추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사건 잘 알지 않습니까? 바다 위를 걸어갔던 베드로, 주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 그는 물 위에서 너끈히 걸어서 주님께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옆에서 이는 바람과 풍랑을 바라봤습니다. 주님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물속에 빠지게 됐지요. 주여 나를 구원하옵소서. 예수님의 손을 내밀어서 그를 구원해 주신 사건을 우리는 너무나 잘 기억을 하고 있지요. 여러분, 노아의 홍수를 생각을 해보면 거기에 참 그 귀한 이 하나님의 진리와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노아가 이 방주를 지을 때에 여러분 창문이 어디에 있었는지 아십니까? 꼭대기에 있었어요. 홍수 내내 홍수로 심판을 모든 세상이 다 그냥 망하게 되고 모든 짐승도 사람 물론이고 다 죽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물이 가득 차 있습니다. 만약에 창문이 여기 교회 창문처럼 이렇게 옆에 있다면 그 물이 점점 차오르는 것 보지 않았겠습니까? 시커멓고 시뻘겋고 아주 거센 그런 거 보지 않았겠습니까? 거기에 물만 있는 건가요? 시체들 떠다니지 않았을까요? 사람 죽은 모습, 짐승들 죽은 모습, 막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러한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노아 방주를 설계하고 노아에게 지시를 하면서 창문을 위에다 설치했어요. 너는 오직 바라볼 것은 세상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물이 얼마나 빠졌는지도 확인하기, 뭐 창문으로 확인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까마귀를 보내고 비둘기를 보내고 세상에 넘실대는 그러한 물결만 바라보고 있으면, 죄악의 그냥 폭풍우가 치고 있는 그러한 것들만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도 덩달아 실망하고 절망하고, 아, 우리도 저렇게 되는 것 아닐까 이렇게 아마 움츠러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죠. 위로 열린 그런 창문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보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자기 얼굴을 하나님께로 향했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로 맞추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어렵고 힘든 그런 시련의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 일들을 바라보면서 낙심하는 대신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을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능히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의 기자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시편 백이십일 편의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할렐루야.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여호와의 손길만을 바라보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담대하고 강하게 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런 아무리 심한 폭풍이 분다 할지라도 주님만 바라보는 거죠. 어제 아침에 보니까 아주 얼마나 이 런던 지역도 그렇고 아주 심한 폭풍이 불지 않았습니까? 시속 백 킬로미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뭐 나무들도 무너지고 그 나무로 인해서 그 뉴스 보니까 뭐 차도 부서지고 집도 부서지고 전기도 다 나가고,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불어오는 그러한 바람들, 세상의 바람들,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시련들, 이러한 것들이 아마 그거보다 더 세지 않을까요? 그렇게 심한 바람이 부니까 아주 큰 나무들이 넘어질 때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내 힘으로 나에게 불어닥치는 그러한 여러 가지 바람과 그러한 심한 폭풍우를 내 힘으로 막아낼 도리가 없다는 것이에요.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지금 여호사밧 왕이 당한 상황이 그런 것입니다. 얼굴을 주님께로 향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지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주님만 바라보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참된 심한 풍랑 가운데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입니다. 심한 풍랑이 우리에게 올 때에 우리가 이것을 어떤 신호로 받아야 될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신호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의 말씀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할렐루야. 폭풍이 엄습하는 환난 날에 무엇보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에요.
삼 절에 여호와, 여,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여호사밧만 간구했다는 것이 아니에요. 거기 말씀 보니까 왕의 권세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금식하더라고, 금식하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마음을 향해서 너희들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로 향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우리 힘이요, 우리의 방패요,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에요. 백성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성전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성전에 모여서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 것이지요. 여호사밧 왕이 기억한 것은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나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 봉헌하면서 하나님께서 해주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너희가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내가 응답할 것이다. 할렐루야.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 것이에요. 응답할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금요일 날 나와서 기도하고 주의 전을 사모하면서 달려나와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땅을 쳐들어오는 힘이 센 그 연합군을 하나님 막아주십시옵소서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해도 되지 않는, 내 힘으로 막을 수 없는 그 세상의 세력들을 어떻게 막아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힘을 빌어서 물리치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로 여호사밧이 그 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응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부르짖는 이러한 모든 결단코 헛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나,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야하시엘에게 임했다는 것이에요.
십사 절부터 우리가 본 그런 말씀의 내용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이 야시엘에게 내려주신 그 말씀이 어떠한 것인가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할 때 그의 마음이 뭐였냐면 두려워해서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해서 얼굴을 여호와께로 돌렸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부르짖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은 뭐냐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큰 무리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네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과 형편과 어떤 그런 일이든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골리앗 앞에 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군대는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한 사람 다윗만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달려나간 것이지요. 다윗은 이 골리앗이 두려움의 존재가 아니었어요. 믿음으로 달려나가서 골리앗을 단번에 무너뜨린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것이에요. 그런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달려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 그 믿음 바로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하나님께로 나가길 원합니다. 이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다? 너희의 실력과 너희가 준비하는 것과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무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거기 십오 절의 말씀 보니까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믿음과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전쟁과 같이 달려오는 나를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만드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결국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나가서 싸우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전쟁에서 이기는 것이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니까 당연한 것이죠. 우리가 아까 찬양한 것처럼 우리 앞에 수많은 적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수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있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그 고지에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바로 이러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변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왜? 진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아무리 시대가 바뀌었다 할지라도, 몇천 년이 지나고 수천 년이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의 그 근본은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온전히 믿고 하나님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하며 달려나갈 때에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기는 것이에요. 아무리 힘센 연합군들이 우리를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면 되는 거지요. 십칠 절의 말씀 보니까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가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할렐루야. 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나가서 싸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그냥 대열을 맞추고 나가서 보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이기시는지, 어떻게 승리하시는지 그것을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십일 절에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함께 하리라. 전쟁에 나가긴 나가지만 우리가 싸울 필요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입니까? 이것이 성경 안에서만 되어지는 일인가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모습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달려나갈 때에 우리 앞에 펼쳐진 그러한 수많은 그러한 어려움들과 문제라 할지라도, 세상의 그러한 세력이라 할지라도 다 하나님께서 이기고 승리하고 우리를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뭔가요? 십칠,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찬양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것이에요. 이때 당시에 찬양하고 감사했던 것은요, 아직 승리하기 전입니다. 그렇지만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주신 응답의 약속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약속은 반드시 지킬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고 신뢰하고 의지하고 온전하게 나의 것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는, 있는 것이지요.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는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로 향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싸우지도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자기들의 눈앞에서 봤습니다. 그 말씀을 계속 읽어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요. 적군들이 가져왔던 모든 재물과 의복과 무슨 폐물과 보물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이겼으니까 그것을 다 취하지 않습니까? 사흘 동안이나 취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손 하나 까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났더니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들, 전심으로 하나님께로 향해서 달려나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요 은총이요 형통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저라고 그래서 여러분이라고 그래서 예외는 없습니다. 똑같은 것이에요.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우리 얼굴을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고 힘든 일이 있지만 결단코 절망적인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달려나갈 때에 이것이 바뀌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지요. 사탄의 세력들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실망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큰 것들로 우리를 공격해 올 것이지만 우리는 해야 될 일, 주님만 바라보는 것이에요. 주님께로 얼굴을 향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달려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결국은 승리하게 하시고 더 놀라운 축복으로 은혜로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이 이러한 것들로 풍성하게 차고 넘쳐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